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듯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샬롬, 귀한 하루를 말씀 묵상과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묵상할 본문 말씀 에베소서 1장 20절부터 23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지니신 주님께서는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두시고 친히 다스리시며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가 되셨습니다. 자, 22절 오늘 본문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만물로 하여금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주님이 되신 예수님께 절대적 권위를 인정함으로 그 발 아래에 낮추어 복종하게 하셨습니다. 자, 하나님이 그렇게 예수님 앞에 만물을 복종하게 하셨다면, 그래서 예수님을 절대적 권위를 지닌 주님으로 높이셨다면, 자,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라면, 그죠? 당연히 예수님을 주권자로 인정하도록 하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절대 복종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을 주권자로 세우신 거니까 그 예수님께 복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게 되는 거죠. 자, 우리는 하나님을 순종하는 믿고 따르는 성도로서 자, 예수님 만물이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리는데 자, 우리도 그 만물 가운데, 그렇죠? 만물 가운데 있는 존재들로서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예수님께 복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을 높이셨다. 그죠? 그리고 예수님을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지닌 존재로 주님으로 세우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발 아래에 엎드리는 거 그거 맞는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주님을 만물 위에 교회로 삼으셨다. 이렇게도 말씀하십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신 것들 중에 최고의 존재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자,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존재들이 있는데 그들이 더 귀하고 소중한 존재들이 되겠죠. 자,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정말 가장 소중하고 존귀한 자들인데 하나님은 그들을 어떻게 하시나요? 구원하신 후에는 공동체로 모으십니다. 자, 그렇게 모아진 성도들의 모임, 공동체가 교회이지요. 그러니까 교회는 만물 위에 가장 존귀한 모임입니다. 조직입니다. 자, 주님이 그 만물 위의 교회의 머리가 되셨다. 오늘 본문이 선언하는 거죠. 이것은 교회 자체가 구원과 그 영광을 드러내는 존재로서 존귀한데 예수님께서 머리가 되시니까 가장 지극한 영광의 자리에 계시는, 그리고 가장 영광스러운 존재이심을 보여주고 동시에, 자, 그러면 주님이 머리가 되시니까 교회는 몸이잖아요. 근데 가장 영광스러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지니신 주님이 머리시니까 그 몸도 영광스러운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교회로 인해 주님이 영광스러워지셔야 하고 영광스러운 주님이 머리가 되시는 교회는 당연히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 자, 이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자, 오늘 말씀, 이 말씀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묵상하며 순종하는 성도들은 어떻게 합니까? 자, 주님의 절대적 권위를 인정하여 따릅니다. 한 번 더, 주님의 절대적 권위를 인정하여 따릅니다. 주권자이신 주님의 절대 권위를 인정하여 따르는 것은 주님을 영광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시고 그 발 아래 만물을 복종하게 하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주님의 절대적 권위를 인정하여 따르는 삶은 그럼 어떻게 하는 겁니까? 몇 가지를 살피는 거죠. 주님께서 주인으로서 내게 뭘 말씀하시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데 주님은 내게 뭘 원하시는 건지, 또 지금 내가 그럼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 거지? 자, 이걸 살피는 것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전에 그 큰 이렇게 대갓집이라 하죠. 예, 종들을 많이 부리고 있는 큰 집에 보면 아침에 청지기가 이렇게 종들 모아놓고 주인이 특별히 할 말이 있거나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뭘 말을 하지 않습니까? 자, 처음 시작하는, 하루를 시작하는, 아니 일을 어떤 일을 계획할 때 어떻게 주인이 하기를 원하는지, 주인의 뜻은 뭔지, 이걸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게 가장 중요한 시작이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주님, 주인님, 자, 그걸 고백하는 사람들의 아주 자연스러운 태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 안에서 가끔 보면 분명히 주님 이렇게 부르긴 해요. 그런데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은 안 계신 것처럼 주님을 별로 의식하지 않거나 또는 이게 정말 주인이 원하는 걸까 이걸 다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그리고 단어는 주님 이렇게 말하는데 주님을 향해 기도하거나 뭘 요구할 때 보면 이게 오히려 주님이 내가 원하는 대로 뭘 해주셔야 하는 종처럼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 말씀드리잖아요. 주님이라는 이름의 종을 부리면 안 된다. 우리가 잘 아는 그 소설 있지 않습니까? 책 이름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여러분, 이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이것을 늘 살펴야 합니다. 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정말 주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실까? 내게 어떻게 하기를 원하실까? 이걸 살피고 돌아보면서 그렇게 행하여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그 발 아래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케 하신 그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당연히 우리가 주님의 몸인 교회의 지체들이므로, 자, 머리 되신 주님이 생각하는 대로 몸이 움직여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와 같은 원리인 거죠. 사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 우리가 하나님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주인이십니다. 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 이게 단순한 단어의 나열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라고 하는 이 선언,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정말 잘 새겨야 합니다. 내가 주님의 몸인 교회 지체로서 교회를 통해 이루어 가시려고 하는 주님의 뜻, 주인의 뜻 잘 깨닫고 그에 순종하고자 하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에 존귀한 직분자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기본적으로 성도의 직분을 받았지만 또 교회의 귀한 직분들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어가기를 원하시는 게 있기 때문이겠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내게 이 직분을 주셔서 어떻게 교회를 세워가기를 원하시는가? 내가 어떻게 섬기고 헌신하며 희생해야 할까? 내게 주신 직임을 잘 감당하고 충성스러운 청지기로 사는 건 뭘까? 자, 이것이 매일 아침 시작할 때 기도해야 하고 마치면서 하나님 앞에 돌아보는 아주 중요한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께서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그 뜻을 하나씩 하나씩 성취해 가고 계시지 않습니까? 자, 내가 그 안에 들어가 있고 쓰임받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 우리 자녀들에게는 어떤 것을 전수해야 하겠습니까? 뭘 가르쳐서 세워야 하겠습니까? 얘들아, 절대적 권위이신 주님, 그 주님께 너의 인생을 맡겨야 해. 그 권위에 순종하며 나가야 한단다. 이렇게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 주님을 잘 가르치고 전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절대적 권위를 인정하여 따르는 삶, 그것이 성도들의 복된 삶이고 당연한 삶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 만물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주님의 절대적 권위 인정합시다. 오늘 하루 우리 남은 날 동안 또 내가 주님의 몸에, 교회의 몸의 머리 되시는 주님, 그 주님에 의해 움직여지는 교회 몸의 지체로서 오늘 그리고 남은 날 동안 주신 직임 역할 충성스럽게 잘 감당하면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삶 우리 다 함께 누려갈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만물을 예수님의 발 아래에 꿇게 하시고 복종케 하심으로 예수님을 주권자로 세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을 삶의 주권자로 모시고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되게 하셨음을 늘 기억하면서 주어진 직임과 역할을 잘 감당하여 주권자이신 주님께 절대 복종하고 그것을 통해 머리 되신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도고 기도는 피택된 직분자들을 위하여입니다. 자, 10월 9일 우리 임직식을 앞두고 있지요. 우리 피택된 직분자들, 우리 도고 기도 제목에 명단이 있습니다. 우리 한 분 한 분 이름 불러가면서 자, 우리 피택된 직분자들이 주님의 교회에 섬기기를 기뻐하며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열심을 내고 그리스도의 몸인 우리 교회가 아름답게 잘 세워지도록 그것을 위해 충성되게 섬기도록 우리 함께 명단 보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치료 중에 있는 우리 귀한 식구들과 생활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식구들과 군 복무 중인 형제들과 타 지역에 머물고 있는 우리 교회 식구들과 학업 중에 있는 우리 청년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자, 백신 접종 빨리 빨리 이제 이루어져서 우리 코로나 상황 속히 진정되고 우리 교회들은 주신 사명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